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BJ토리입니다. 네, 디지몬 링크스를 즐기시는 모든 여러분, 긴급 공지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디지몬을 지금 어느 상태인가요? 혹시 성장기? 아무리 무리해도 성숙기? 그래도 조금 더 무리하면 완전체? 이야, 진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기 진짜 힘들죠, 솔직하게 얘기해서. 근데 여러분, 지금 방금 전 업데이트로 인해서 여러분들 지금 이제 궁극체 만들기 진짜 쉬워질 겁니다. 지금 이게 무슨 소리냐고 물으시면 지금 저는 이렇게 답해드릴게요. 지금 이번 업데이트에 보면 여기 강림 퀘스트 입문이라는 새로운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네, 강림 퀘스트 입문이란 궁극체를 만들기가 너무 어려운 사람들, 즉 디지몬 링크스를 즐기시는 초보분들한테 하는 특별 퀘스트이고요. 물론 모든 유저 다 즐길 수 있습니다. 예. 강림 퀘스트를 난이도를 대폭 하향시켜서 만든 퀘스트로서 이 퀘스트로 인해서 던전을 클리어할 때마다 궁극체에 레전드 데이터를 줍니다. 특정 디지몬의 레전드 데이터. 그리고 이 특정 던전에 나오는 궁극체 디지몬은 3개. 첫 번째는 워그레이몬, 두 번째는 사벨레오몬, 그리고 세 번째가 메탈가루르몬입니다. 이야, 저 지금 깜짝 놀랐어요. 지금 워그레이몬, 사벨레오몬, 메탈 가루르몬을 그냥 풀어주네, 아주 그냥. 이제 이 게임이 이런 게임이 아닌데 이게. 와, 전 지금 되게 감탄했습니다. 지금 저도 지금 막 이거를 좀 플레이하고 왔는데, 근데 좀 난이도를 하향시켜도 좀 많이 어렵긴 하더라고요. 근데 워그레이몬이 좀 공격력이 높은 디지몬이라서. 왜? 근데 저는 일단은 멀티 시스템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들과 이용해, 예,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카톡이 자꾸 카톡 방해돼. 카톡 방해돼. 녹화하는데 방해돼. 네, 어쨌든 지금 제가 여기 스태미너를 레스토랑을 지금 새로 건설을 했거든요. 이거 건설해서 만들면 스태미너가 다시 풀 차지 되니까 지금 저는 바로 디지몬 링크스 신업데이트 강림 퀘스트 입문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완설 완료를 눌러서 스태미너를 만땅 만든 뒤 탐험 버튼을 누르면, 네, 여기 밑에 강림 퀘스트 입문이 있습니다. 입문을 누르면 강림 퀘스트 워그레이몬 입문이라 적혀 있습니다. 전 방금 전에 초급하고 중급을 깨었기 때문에, 아이씨, 카톡.
깼기 때문에 지금 상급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상급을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혹시 이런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토리님 완전체밖에 없는데 어떻게 깨시게요? 네, 저는 아까도 얘기했듯이 중급 깰 때 멀티를 이용했습니다. 네, 이참에 여러분들에게 멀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번에도 복귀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저번 한참 전에 업데이트로 인해서 디지몬 링크스는 솔로, 멀티 두 가지 모드로 이제 나눌 수 있습니다. 솔로 모드는 혼자서 도전하는 것으로, 즉 자신의 힘으로 던전을 클리어하는 것이고, 멀티는 말 그대로 전국에 있는 디지몬 링크스 유저들 중 랜덤으로 한 명 한 명 또는 두 명이 파티가 되어서 같이 퀘스트를 클리어할 수 있는 모드입니다. 멀티를 플레이하면 웬만한 상급자들을 추천해서 랜덤으로 지금 여기 던전에 불러들여서 퀘스트를 클리어하는 게 가능하니까 멀티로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를 누르고 주황색 글자가 되어 있는 게 참가, 그리고 초록색 글자가 되어 있는 게, 아유, 잠시만요. 네, 죄송합니다. 아버지가 잠깐 들어오셔가지고. 네. 아, 이놈의 카톡 진짜. 어쨌든 지금 여기 보면, 아니, 카톡 여기 보면 주황색 글자가 참가라고 적혀 있고요. 초록색 글자가 모집이라 적혀 있습니다. 저는 참가해도 아마도 강퇴당할 게 뻔하니까 모집을 한번 눌러보죠. 모집을 누르고 팀을 하나 고른 뒤 여기 이거 위에는 신경 쓰지 마시고요. 여기 세 칸, 한번 세 칸에 이게 분위기를 세 칸으로 모집할 수 있는 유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첫 번째가 누구나, 두 번째가 상급자, 세 번째가 초심자. 여기 상급적인 퀘스트면 좀 어려울 게 뻔하니까 상급자 모집으로 모드를 선택한 뒤에 모집 버튼을 누릅니다. 그럼 이렇게 창이 바뀌고 한 몇 분 뒤면 아주, 네, 이렇게 뜨긴 뜨는데, 네, 이렇게 다른 사람들이 플레이가 뜹니다. 어쨌든 여기 홀리드라몬이 와주셨네요. 유저분. 어쨌든 이 상태로 클리어해 보겠습니다. 이거 클리어해서 못하면 나는 <laughs> 지금 방송하는 의미가 없어져 지금 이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소리가 안 들린다고 하셔가지고 이어폰 꽂고 이어폰에 있는 마이크로 지금 제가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면 좀 잘 들릴 거예요, 아마도. 내 목소리가 커서 보이스가 안 들리려나? <laughs> 홀리드라몬이 과연 어떻게 활약해줄지 궁금한데 여기 가오가만 섞여있어. 이거 어쩔 거야. 잠깐만, 여기 가오가만 섞여있다고. 홀리드라몬이 캐리해주면 좋겠는데 지금. 나 홀리드라몬부터 시작하네요. 아니, 평타 공격 때리면 어쩌자는 거야. 네, 제 턴. 네, 멀티 같은 경우는 지금 한 차례 이렇게 각 플레이어 턴으로 이동됩니다. 여기 제한 시간도 있고 그래서 빨리 command를 입력해야 돼요. 그러니까 각 유저가 한 번씩 차례로 돌아가고 그 다음에 enemy 턴으로 돌아가고 이렇게 이게 반복되는 게 멀티플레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가오가면 왜 섞여 있냐고. <laughs> 너는 뭐냐고. <laughs> 너는 뭐냐고. 홀리드라몬 전지기 안 쓰나? 전지기 갖고 있을 텐데. 오, 쓴다 쓴다. 서브 스킬? 아씨. 전지기 쓰면 그냥 끝나는데 저 왜 일부러 서브 스킬을 안 쓸까? 왠지 이거 힘들 것 같아. 여러분들 성숙기가 완전체한테 깝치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 저는 잘 모릅니다. 상상하고 싶지도 않아. AP가 없으니까 그냥 평타를 때리는 것밖에. 홀리드라몬 턴. 또 평타를 때리네요. 쟤는 스킬 안 쓰나? 상급인데, 혹시 워그레이몬 때 아껴 쓰려고 하는 건가? 그러면 조금 애매할 텐데. 와, 성숙기가 완전체한테 기술 날렸어. KO 시켰어. 세상에. 저 가오가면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오면 대박 히트 타겠네. 아니 저기 니마 <laughs> 제발 그 전용기 좀 써주시면 안 되겠어요? 홀리드라몬 전용기 제가 아는데 진짜 강한데. 계속 계속 쳐맞고 있잖아. <laughs> 그냥 전용기 쓰라고. 상급이라서 좀 강하네 애들이. 그냥 이 가오가몬 빼고 그냥 할 걸 그랬나?
아, 화난다. 아, 화난다. 나이스 미스. 아. 엥, 나 불타임이지롱. 자, 또 아마 평타를 디링하는 사람들은 잘 모르겠다. 왜 AP가 이렇게 만땅으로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쓰려고 하는지. 심지어 여기 성숙기가 섞여있지. 어머니 세상에. 아, 메가로그라우몬 나중에 만들어야겠다. 옛날에 메가로그라우몬 좋은데 옛날에 이게 옛날 강림 퀘스트 깰 때 진짜 괜찮다. 아, 워그레이몬 강림! 허덜덜덜덜덜덜덜덜. 저 워그레이몬이 가이아 포스 쓰면 답이 없어요. 그리고 너는 전용기를 쓰라고, 전용기를. 아, 브레이브 토네이도. 오! 봤습니까, 여러분? 봤습니까? 지금 워그레이몬의 브레이브 토네이도 봤습니까? 크리티컬 2100이 그냥 떴습니다. 저 알아봤다. 저 성숙기 저 나댈 때부터 알아봤다 저거. 성숙기 나댈 때부터 알아봤다 저거. 아, 제발 홀리드라몬이 제발 좀 전용기를 써줬으면 하는 바람인데 전용기를 안 쓰네요. 저 자식이 전용기를 안 쓰네요. 화난다. 일단은 데드메라몬 없애고, 아, 홀리드라몬 전용기가 딜이 꽤 강한 걸로 알고 있는데 왜 안 쓰지? 아, 물론 화염 타입의 전기가 효과가 있는 건 알고 있지만 아무리 그래도 저건 일단 블루메라몬부터 사망시켜 주시고, 네, 이제 워그레이몬 혼자만 남았는데 가이아 포스 아니면 브레이브 토네이도 온다에 100% 건다. 애초에 스킬이 두 개밖에 없어. 그니까 전용 기술을 쓰라고! <laughs> 아, 가이아 포스! 오! 오! 메탈 그레이몬이 방어형 타입이라서 정말 좋아. 자, 이제 피 딸피 됐고요. 이제 얘를 죽이면 레전드 데이터 드롭합니다. 100% 확률로. 아닌가? 안 뜨나? 뜨면 좋을 텐데.
아, 뭘 망설이는 것인가? 오, 마지막에 전용기 썼어. 아, 네. 봤죠, 지금. 방금 황금색. 네, 레전드 데이터입니다. 100% 확률로 뜨네요. 야, 이거. 마지막에 전용기 떴어. 개반전. 으아, 저, 홀리드라몬. 네, 워그레이몬 강림 입문 상급 클리어 완료했습니다. 네, 우와, 쫙 보이네요. 여기 보여지죠? 방금 워그레이몬 쓰러뜨리고 나온 이 영롱한 레전드 데이터의 빛깔. 이야. 근데 여러분, 여기서 놀라지 마십시오. 이 퀘스트를 클리어하고 또 보상으로 한 번 더, 한 개 더 줍니다. 이야. 굉장합니다. 지금 디링 지금 궁극체 못 만든다고 지금 아예 이렇게 해놨네 지금. 오, 지금 다 깼는데 보니까 지금 새로 생겼어요. 지금 칸이 사벨레오몬이랑 메탈 가루르몬. 이야, 워그레이몬 깨니까 생겼네요. 좋았어. 네, 이렇게 봤듯이 이번 강림 퀘스트 입문으로 인해서 만들고 싶은 궁극체 디지몬 아니지만 그래도 꽤 인기 있는 디지몬 3개가 이번에 라인업 되었으니 꼭 여러분도 이 퀘스트를 이용해서 이번 기회에 궁극체를 맞춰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이상 긴급공지 BJ토리 였습니다. 감사합니다.